This is the unluckiest jamboree in scouting history.
올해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규모로 열리는 지구촌 축제이자 국제 행사인 이공이삼 새만금 잼버리의 안전문제 해결이 매우 시급하다는 말씀을 드리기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행사가 두 달 앞으로 다가온 지금 비로 인해 치명적인 침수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한덕수 총리는 새만금 잼버리 현장을 방문해 대책 마련을 지시했고, 문제는 실행 계획은 내놓았지만 구체적인 예산 투입 계획이 잡히지 않다 보니 결론도 없는 상황입니다. 전 세계 청소년들이 모이는 행사에서 무엇보다 우선 되어야 하는 것은 백 번을 강조해서 안전입니다. 대비가 완벽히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팔월 일일을 맞이한다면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줘야 하는 잼버리 대회가 공포와 트라우마로 남는 대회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과감하고 시급한 국비 지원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아이들뿐만 아니라 세계 백육십칠 개국 청소년들 사만 삼천여 명의 안전이 직결된 문제입니다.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해서는 안 됩니다.